안녕하세요. Homieyard입니다. 오늘은 9월 29일이에요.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단감입니다. 재작년에 5개 열렸었고요. 작년에는 하나도 안 열리고 올해는 한 20 몇 개 열린 것 같아요. 재작년에 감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도 이렇게 감이 열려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어제 사실은 하나를 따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역시나 너무너무 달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하나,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익었더라고요. 두 개 익었는데 지금 하나 익은 거 어제 따서 먹고 하나 지금도 저기 열려 있는데 나머지도 잘 익었으면 좋겠고, 나무가 작은 데 비해서 한 20개 넘게 열렸으니까 이게 좀 많이 열려서 그런 건지 크기는 아니면 다닥다닥 열린 거는 있는 데는 있고 없는 데는 없고 막 그런데 다닥다닥 열려서 그런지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작년 말고 재작년에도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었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거름이 부족했을 수도 있고요. 네. 그래도 열매가 열리고 또 저희가 수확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 기후가 한국의 남부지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비슷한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감은 이렇게 열매도 맺고 그리고 또 맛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배도 마찬가지로 배도 올해는 이제 벌레를 먹어서 저희가 이제 미리 따가지고 이렇게 먹었는데 그래도 배도 맛있었거든요. 근데 내년에는 이제 제가 이거 배는 일찍 봉지를 한번 씌워가지고 좀 제대로 해볼 계획인데, 배도 너무 맛있고, 그리고 기후가 이제 배하고 감 키우기에는 여기가 좀 좋은, 그러니까 여기가 좀 남부지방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사과는 지금 몇 년째 키우고 있는데 아직 꽃도 구경을 못 했거든요. 저희 친정집에 이제 과수원을 하시는데, 이제 기후가 맞지 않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직 사과는 꽃도 피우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 많은데요. 그래도 이제 감이 잘 익어가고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